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티비입니다. 이번 주제는 정치편으로 민주국가의 정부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정부 형태는 정부의 구성 방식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민주국가의 정부 형태에 대한 내용은 대통령제, 의원 내각제, 이원 집정제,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의 순서로 사회에 걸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형태는 입법부와 행정부의 관계에 따라 대통령제 정부 형태와 의원 내각제 정부 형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 정부 형태를 절충한 이원 집정부제 정부 형태를 구분하기도 합니다. 정부의 구성 방식을 달리하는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 정부 형태는 어느 형태가 절대적으로 우월한 제도인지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정부 형태는 그 제도를 운영하는 국가의 역사적 상황과 제도의 운영 방법에 따라 상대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는 대통령제 또는 의원 내각제 정부 형태를 채택하고 있으며 이원 집정제 정부 형태를 운영하고 있는 국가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통령제 정부 형태를 채택하고 있지만 의원 내각제적 요소가 부분적으로 가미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정부 형태의 첫 번째 순서로 대통령제 정부 형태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제 정부 형태. 대통령제 정부 형태는 의회와 행정부가 엄격한 권력 분립의 원리를 근간으로 대통령은 행정부 수반으로 행정권을 행사하는 정부 형태를 의미합니다. 미국이 대통령제 정부 형태의 대표적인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제 정부 형태는 영국의 식민지에서 독립한 미국의 십삼 개 주가 연합하여 강력한 통치력이 요구되면서 채택된 제도입니다.
미국의 독립전쟁은 천칠백칠십오 년부터 천칠백팔십삼 년에 걸쳐 치러졌으며 당시 영국의 식민지였던 북아메리카의 십삼 개 주가 연합하여 독립을 성취하게 된 것입니다. 영국과 전쟁으로 독립한 십삼 개 주들은 영국으로부터의 위협에 공동으로 대항하기 위해 강력한 중앙정부의 필요성을 갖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십삼 개 주의 식민지 대표들은 대통령제를 채택한 헌법을 제정하여 몽테스키외의 사상이 반영된 삼권 분립 제도로 민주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제 정부 형태는 입법부와 행정부가 엄격하게 분립되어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 정부 형태입니다. 의회는 국민의 선거를 통해 선출된 국회의원들로 구성되고 행정부는 국민의 선거를 통해 선출된 대통령이 정부를 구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에 의한 선거로 구성되는 국가기관이 의회와 대통령이기 때문에 민주적 정당성이 이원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제 정부 형태는 대통령이 국가 원수의 권한과 행정부 수반의 권한을, 권한을 모두 가지며 대통령의 임기와 권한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의회는 대통령을 불신임할 수 없으며 따라서 대통령은 의회를 해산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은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의회의 의원은 행정부의 강요를 겸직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제 정부 형태는 다수당의 횡포를 견제함으로써 소수당의 의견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의 임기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정책 수행의 일관성과 지속성이 비교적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나 의회와 행정부가 대립할 경우에는 국정 운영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대통령의 권한은 강력하지만 의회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독재화될 위험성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한편 카를 리벤슈타인은 신대통령제 정부 형태를 주창하기도 했습니다. 신대통령제는 대통령이 국가의 다른 기관보다 우월한 정치 권력을 갖는 정부 형태로 대통령의 권한을 강화시키는 정부 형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신대통령제는 우리나라의 유신헌법에 의한 박정희 대통령, 프랑스의 샤를 드골 대통령, 이집트의 나세르 대통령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오늘날 대통령제 정부 형태를 채택한 국가로는 미국을 비롯하여 한국, 필리핀, 멕시코, 브라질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민주국가의 정부 형태에서 대통령제 정부 형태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대통령제에 이어 의원 내각제와 이원집정제, 그리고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에 대해서는 다음 방송에서 순차적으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민주국가의 정부 형태는 정부의 구성 방식이 입법부와 행정부의 관계에 따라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때 대통령제 정부 형태는 민주적 정당성이 대통령과 의회에 이원화되어 있다는 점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독자 여러분과 민주국가의 정부 형태 중에서 대통령제 정부 형태에 대한 내용이 공유되었길 기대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